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인생 복을 주시옵소서. 제가 주님 기도합니다. 축복기도 우리가 한번 따라서 하자. 사랑의 주님, 따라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장님 아멘 하세요. 예, 일이 잘 풀리면은 목사님 만났는데 그 허리 다리도 다 낫고 건강이 좋아졌다고 좀 광고 좀 해주세요.
아멘, 아멘. 인상도 좋고 네.
오늘 제가 6번째 만났는데 혹시 성이 김씨세요?
아,
성이 김씨세요?
응.
예, 김.
네, 외국인들.
외국인이?
예, 아, 한번 이름 한번 써주시죠.
어디?
이름.
이름. 외국인이?
외국인.
근데도 이제 한국 사람은 똑같이 생겼네.
중국 사람이요?
아니,
한국 말씀도 잘하시네.
아, 고려인. 이거,
고려인. 아, 아이, 고려인들이 고생 많이 했어. 이제 나라 애국자들이 고려인들이.
브라리, 브라지,
블라디.
몰라지,
블라디.
예, 보스터,
블라디 보스터.
예,
블라지미르. 블라지미르.
예,
블라디미르 이름이?
그럼 소련에서 왔어요? 러시아?
아니, 우크라이나.
아, 우크라이나. 아.
우크라이나. 아, 우크라이나. 아.
나이는 몇 살이요? 나이가 몇 살?
65,
65.
55세.
아이고.
핸드폰 번호 좀 적어주세요. 텔레폰, 핸드폰.
4, 4, 4, 4, 0, 4, 0, 4, 4, 3, 4, 0, 1, 9, 7.
0. 57.
한국말 잘하네.
그럼 혼자 왔어요? 아내도 같이 왔어요?
글쎄는 같이 온 게 우리 마누라 일도 못 하요.
몸이 안 좋아서.
네, 몸이 예.
브라지미르 65세.
자녀는 몇 명이래?
예?
아들, 딸 몇 명?
아들이 둘이 있어요.
아들 둘. 같이 왔어요?
다 같이 왔어요.
아, 그렇구나. 네.
여기 이제 요 교회를 나와야, 어? 이 지켜주고 일자리도 내가 많이 소개해줘.
그래.
논산에 최고야.
목사님 유명한 목사야.
알았지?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여기서 쭉 가면은 그 부가다리 밑에 있어.
논산 순복음.
이제 찾아와.
찾아와.
알았어요? 그래 그 상담 받고 일자리도 그게 일하고 돈도 제대로 받고 다 해줘.
그래, 목사님이야, 목사님. 다 해줄 테니까.
무시도 못. 우리 사람 무시 받아. 알았지?
네.
예.
담임 목사님 축복기도 한번 받으세요.
꼭 와.
예.
축복기도 받으세요.
예수님, 이제 이 우리 민족이 고통을 많이 당하고 또 이렇게 흩어져서 이렇게 우리 고려인입니다.
축복기도. 브라지미르, 우크라이나.
자손들이 잘 돼야 되는데요. 아버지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나라 망한 나라를 이렇게 세웠고, 북한은 하나님을 안 믿고 우상을 섬겨서 독재자가 되어 망했고, 대한민국에 이렇게 하나님을 믿어서 잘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기 한국 와서 돈 몇 푼 벌어서 되는 게 아니고 운명과 인생이 바뀌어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하나님 믿고 이 가문이 잘 되고 자녀들이 잘 되고 우크라이나에서도 한인들이 우뚝우뚝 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자부심을 갖고 이제 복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